어떻게든 다시 돌아오길 부탁해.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길 바랄게. 기다릴게 너를. 하지만 너무 늦어지면은 안 돼. 멀어지지 마. 더 가까이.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영상은 엠넷에서 방영한 2020 보이스 코리아의 골든이라는 참가자의 노래하는 장면입니다. 이 영상은 조회수만 314만이고 댓글만 5,300여 개가 달렸습니다. 물론 이 골든이라는 분이 노래를 워낙 잘해서이기도 하지만 댓글의 상당수가 이 펑펑 울고 있는 이 친구에 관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댓글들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들, 내가 기쁠 때 나랑 똑같이 기뻐해주고 내가 슬플 때 나랑 똑같이 슬퍼해주는 친구가 옆에 있다는 거, 아니 그런 사람이 옆에 있다는 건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상담 심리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이것을 공감적 이해라고 말했습니다. 골든은 불운한 가수입니다. 지솔이라는 이름으로 JYP에서 아주 오랫동안 연습생 생활을 했고 데뷔 이후에도 이렇다 할 조명 한번 받지 못하고 시간이 흘러버렸습니다. 엄청난 실력이 있었기에 주위에서는 많이 안타까워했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 JYP를 나오게 된 골든, 그리고 나서 참여하게 된 이 오디션 프로그램 경연 현장, 골든은 그동안 많은 아픔, 서러움, 슬픔 등을 마음에 안고 살아갔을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친구가 골든의 합격을 보고 같이 펑펑 울었던 이날, 그 친구는 골든의 기쁨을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 마음 안에는 인정받고 존중받고 싶어하는 강력한 욕구가 있습니다. 내 안에 여러 가지 마음 중에 내가 느끼는 감정을 누군가 느껴주면 그 사람은 내 마음을 느껴주는 그 사람으로 인해 존중받고 내 존재 자체를 인정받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실로 엄청난 것이며 힘들고 지친 우리 마음을 회복시키는 강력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로저스가 말한 어떤 유형의 관계라는 것은 공감을 이야기합니다. 골든은 자신의 기쁨을 함께 해주고 슬픔을 함께 해주는 이 친구로 인해 삶에서 겪는 많은 어려움과 위기들을 잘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어떤 조언과 해결 위주의 접근보다 이 공감은 사람에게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 댓글의 주인공은 진짜 멋진 사람입니다. 보통 이런 영상을 보면 나에게 이런 친구가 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까지만 하는데 내가 그런 사람이 누군가에게 되어줬으면 한다는 마음은 굉장히 성숙한 마음이죠. 이런 대댓글을 봐도 참 우리 안에 누군가를 위로해주고 공감해주려고 하는 그런 착한 마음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주고 우리가 누군가의 마음을 함께 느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면 이 아픔 많은 세상이 좀 더 아름다워지고 살만한 세상으로 조금씩 바뀌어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옆에 여러분들 기쁠 때 함께 기뻐해주고 슬플 때 함께 슬퍼해주는 그런 친구가 계신가요? 그런 친구를 두셨다면 여러분들은 성공한 삶을 살고 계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그런 역할을 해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위대한 삶을 살고 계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사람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은 없기 때문이죠. 뚜러뻥 사람 심리는 나와 너와 세상을 이해하는 데 작은 지혜를 안겨다 드릴 것입니다. 오늘 영상 작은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뚜러뻥 사람 심리 뚜사심 갑니다!